너 도대체 왜 그래 아빠한테? 이렇게 한 이유가 뭐야? 아, 오늘 아빠가 안 간단 말이야. 왜 그래 아빠한테? 엄마 오늘 버스 타고 온다니까. 지금 저 시간이 오늘은 안 간단 말이야. 엄마가 오늘 버스 타고 와. 알았지? 오늘은 안 간다 그러잖아. 엄마가 이따 올 거야. 왜 그래? 몽아, 오늘은 안 가는 날이 아니야. 좀 그만해. 몽아 안 가. 오늘 안 가. 이따 그, 어, 이따 엄마 버스 타고 온단 말이야. 오늘 가는 날이 아니야. 시간은 맞는데 가는 날이 아니야. 알았지? 삐졌나? 오늘 가는 날 아니야. 엄마 버스 타고 온다. 울지 말고. 울지는 마. 아이고, 오늘 뭐 가는 날 아니야. 이따가 엄마가 오기로 했는데 자꾸 이래.